윤석열 김건희 부부는 정말 대통령 재직 시절에 왕놀이에 완전히 심취했던 것 같습니다. 주진우야, 이런 거 비판해라.
그렇죠.
주진우야.
진우야.
2023년 8월 윤석열 김건희 부부는 거제시 저도로 여름 휴가를 떠납니다.
아, 그렇죠.
예, 이때 이제 굉장히 많은 문제를 낳았다고 우리가 수없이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이 건과 관련해서 김건희 특검이 열심히 수사를 하고 있나 봐요.
네.
일단은 그 해군 함정에서 술 파티 벌였죠.
네, 그 의혹 있죠.
술파티. 네. 그리고 김건희가 아이, 저 생선은 작살로 찍어 조져야 피가 출출 넘쳐가지고 피를 쭉 빼서 맛있는데라고 하자 김성훈 차장이 아유, 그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 아.
<laughs> 네, 이렇게 콕 찍었고 이런 이제 이벤트가 있었다라는 거 저희가 수차례 전달을 해드렸었는데요.
로맨티스트. 예.
거기서 멈춘 게 아니었습니다. 김건희, 윤석열 부부가 다금바리 한번 좀 먹어볼까? 다금바리?
아, 다금바리 그럼 근처 횟집 가서 떠오면 되죠.
다금바리. 그냥 산지에서 갖고 와야지.
아유.
산지 다금바리.
아, 여기도 바닷가인데.
야! 제주.
제주 <laughs> 제주산 다금바리.
지금 당장! 그래서
예.
아, 진짜.
경호처가 제주로
야.
네, 갑니다.
가죠.
더 황당한 거 먼저 거기서 그래서 다금바리 회를 떠가지고 공항으로 옵니다.
갑니다.
이게 제주에서 김해공항으로 와요.
김해공항.
비행기를 타고 그 회를 그거 윤석열이 먹이려고. 아니야, 진짜 어처구니요. 제주도에서 회를 떠서 김해공항 와서 김해공항에서 차로 이동해서 해군 배를 타고 함정을 이용해서 저도로 들어간 거예요.
해군 함정을 이용해서.
그러니까 이게 지금 한 사람 입에 그 다금바리 집어넣으려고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대체?
와,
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이게 지금?
배달의 함정. 배달의 민족이 아니라
배달의 함정.
배달의 함정.
배달의 함정.
예.
와, 이 짓을 했더라고. 보통은 대통령들이 어떤 지역으로 이렇게 휴가 가면은 조금 억지스럽게 그 지역 특산물을 엮어가지고 홍보하는 데 활용하거든.
그렇지, 그럴 수는 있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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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조금 억지스럽다더라도. 근데 이자는 거제까지 가서 제주도 걸 공수해갖고 함정에다가 실어서 배달을 시켜 먹어.
제주도.
이 제정신입니까 이거?
그래서 제가 느끼는 게 이 윤석열과 김건희는 뭐 목걸이 받는 거, 팔찌 받는 거 이것도 다 좋아하지만 이런 국가의 시설을 자기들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걸 즐겼던 것 같아요.
예.